네, 경기도
네, 마이크를 점검을 한번 해보시죠.
예, 들어온 것 같습니다. 경기도 부천시을 국회의원 김기표입니다. 국민의힘에서는 검찰의 항소 포기로 이재명 대통령이 유리해졌다고 주장하네요. 뭐가 유리해졌나요? 본건 피고인들은 김만배 등 다섯 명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는 재판을 진행하지 않았죠. 검찰이 항소하지 않아도 이재명 대통령이 좋아진 건 없습니다. 우리 법조인 출신 여기 다 많이 계시죠? 항소 포기해서 확정된 사실이 이재명 대통령 사, 대통령이 나중에 재판받으면 그게 영향을 미칩니까? 아닙니다. 안 미칩니다. 송석준은 모르면 가만히 계세요. 모르면 가만히 계세요. 미치지 않습니다. 한번 물어보십시오. 따로 사석에서 물어보세요.
자, 송석준 의원님.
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아무리 이성적으로 봐도 제 말씀 들으십시오. 이재명 대통령이 좋아지는 것이 없으니까 구체적인 얘기는 못하고 애꿎은 추징 얘기합니다. 추징은 존경하는 박균택 의원이 간략히 얘기했지만 국가가 이것을 보유하는 것이 아니고 추징해가지고 성남도시공사에 돌려주는 거예요. 그런데 그 판결문의 정당성이나 이런 거 제가 굳이 운운하지 않겠습니다. 성남도시공사는 지금 국민의힘 소속 시장입니다. 그분이 지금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추징보전 처분이 돼가지고 그 재산에 대해서 또 집행할 수 있는 재산이 충분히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러면 사실은 손해배상 청구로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인데 이 판결문에서는 임의적 추징 몰수인데도 굳이 했습니다. 그거는 그걸 안 해도 손해배상 청구로 이미 민사적으로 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. 그런데 마치 항소를 안 하면 몇천억이나 되는 돈이 국가, 국가에서 돈을 잃어버린 듯한 그렇게 맡아도 참주선동을 하면 안 됩니다. 아, 제 얘기, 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?
조용히 하세요, 송석준 의원님.
그래서 그건 좀 판결문 좀, 판결문 좀 읽어보고 주장합시다. 판결문 좀 읽어보고 주장하시고 다 읽어봤어요? 뭐, 안 읽어봤죠? 좀 읽어보세요. 그리고 내란수괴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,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즉시항고 안 할 때는 침묵하고 김건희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서는 여왕이나 된 것처럼 그때 검사 불러 수사받을 때 그럴 때 가만히 있다가 어? 그리고 무혐의할 때 가만히 있다 지금이 난리치는 것은 일부 정치검찰이 정치세력화하고 있다는, 정치세력화하고 있다는 방증입니까? 방증입니다. 이 집단행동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고 여기에 대한 조치는 응당한 조치는 따를 것입니다. 그리고 무죄에 대해서 예가 없다고 하는데 장동혁 의원이 보니까 이번에 올해 일월 이십이일, 이십일일 날 공직선거법 위반을 벌금 백만 원 검찰이 구형했는데 무죄 났어요? 검찰이 항소 포기했네요. 장동혁 의원이 대표로 있는 국민의 의원들은 적어도 조용하십시오. 국민의 장동혁 의원이 대표하고 있는 국민의 의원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는 조용히 하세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자, 똑같은 잣대를 들이대세요. 저는 이렇게 이해합니다. 검찰이 기소하는 것은 왜 합니까?
자, 일 분 더 넣어드리세요.
계속, 계속 발언을 방해했기 때문에 일 분을 더 드리는 겁니다.
제가 발언에 방해를 받았습니다.
일 분을 더 드리세요.
대장동 출신 변호인 아닙니다.
됐어.
사실관계가 다릅니다. 대장동하고 관련 없습니다. 자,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조용히 하세요.
장동혁 의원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일 심에서 백만 원 구형됐는데 무죄 선고, 무죄가 선고됐습니다. 검찰은 항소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면 장동혁 의원이 대표하고 있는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이 사안에서 입 다무십시오. 알겠습니까? 그리고 검사가 왜 사건을 기소합니까? 방해하지 마십시오. 발언 방해하지 마세요. 검사는 처벌을 위해서 기소합니다. 검찰은 구형한 것 중에 두 명이 구형량보다 더 늘어났습니다. 검찰의 봐주기 구형이 드러난 사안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까지 선고가 난 것에 대해서 항소를 하면 항소심에 가서 형 깎아달라고 할 생각입니까? 그걸 못해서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은 항소 안 한 것이 잘못이라고 얘기하는, 얘기하는 겁니까? 검찰이 수사해서 기소한 그 목적은 달성됐습니다. 그러니 국민의힘 의원들은 입 다무십시오.
네, 위원장으로서 회의 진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.